이탈리아의 유명한 피사의 사탑에 대해서 여러분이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샌프란시스코에 기울어진 탑에 대해서는 별로 들어본 적이 없는지 몰라요. 밀레니엄 타워라고 부르는 58층짜리 고층 건물이 2008년에 완공돼서 샌프란시스코의 중심지에 당당하게, 하지만 약간 기울어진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토목기술자들이 기초를 충분히 깊게 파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지진에 건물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현재 이 건물은 처음 전체를 지을 때보다 더 많은 공사비를 들여서 기초를 다시 파는 작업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된 뼈아픈 교훈을 있을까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기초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않을 때 재앙이 뒤따를 수가 있어요. 예수님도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와 비슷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 사이에서 예수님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건축자와 모래 위에 짓는 건축자 둘을 대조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폭풍이 몰아치면 기초가 튼튼한 집만 남게 되죠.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삶이 순종과 믿음을 통해서 그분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한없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은 튼튼한 기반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폭풍을 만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한 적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반석이 되실 때 믿음으로 다져진 우리의 기초를 폭풍이 결코 휩쓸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겪었던 최악의 폭풍은 어떻게 믿음으로 극복했습니까? 매일 믿음의 기반을 강하게 하는 실제적인 방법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살면서 폭풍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매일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기초를 튼튼하게 하면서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